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오늘 2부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이어 계속되는 이 추위 속, 다른 때 같으면 삼한사온이라 해서 3일간 춥고 4일간 따뜻해야 되는데 거의 10일이 넘도록 계속 추위만 연이어 되어지니 참 많이 굳어지고 또 참 차갑습니다. 우리 마음이 차가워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양쪽에 개나리 꽃이 활짝 피었고요, 봄꽃들이 쫙 피어 있으니 지금은 비록 추위가 기승을 부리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또 우리 주변에 개나리 꽃과 또 봄꽃들이 피어지듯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야기 5주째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 되는 풍성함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그사세 다섯 번째 주일인데요. 그사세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세상을 주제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설교를 전하는데, 지난주에는 고난 중에 얻는 풍성함에 대해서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은 이제 빌립보서를 중심으로 마음을 하나 되게 하여 누리는 풍성함에 대해서 누릴 때 우리 오송생명교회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하나 될 때 기뻐하시고 풍성하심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산법과 우리 계산법은 많이 달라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계산을 하셨어요. 하나 되는 계산. 삼위일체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 인격인 동시에 본체는 하나이시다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 되심을 말씀하셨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지만 둘은 둘이 아니라 하나이다라고 선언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부부는 하나이고 가정은 하나이다라고 선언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교회와 구속받은 모든 세계 교회들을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계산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적으로 원리 보면 모든 것은 하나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 계산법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 되어질 때에 역사하시고 그곳에 풍성하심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분열되어지고 하나가 되지 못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들을 위해서 교회가 하나 되게 하셨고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풍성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복음이 계속해서 뻗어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비록 하나이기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고 내가 고난 중에 있지만 그래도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이 놀랍게 풍성하게 뻗쳐나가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고 어려운 일들도 오히려 풍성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 되는 일에 더욱 힘써야 됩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할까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여러분, 하나가 되어질 것을 말하죠. 계속해서 마음을 같이하라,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라, 그리고 한 마음이 되어라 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마음이 분열되어지면요, 될 일도 안 됩니다. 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마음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이 가능하냐 이겁니다. 여러분, 50년을 산 부부들도요, 하나 되는 것이 결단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교회가 이 수많은 몇백 명이 되어지는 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지 않으면 절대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어찌 같이 할 수가 하나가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영적인 기적과 같이 교회가 하나 되는 비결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은 감옥에 비록 갇혀 있지만 하나 되는 비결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 가지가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죄성에 오염된 인간의 마음은 늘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래서 이 죄성이 우리를 하나 되지 못하게 자꾸 분열시키고 하나 되지 못하는 걸 만들어버린다는 것이죠. 단편적인 예지만 우리 대한민국 참 작은 땅덩이더라고요. 세계를 다니며 보면은 제가 참 많은 이게 외국을 나가서 보면 참 큰 나라들이 대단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요, 굉장히 작은 땅덩이인데도 불구하고 이 자그마한 땅덩이에서 하나 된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듭니까? 지역 감정, 세대 갈등, 젠더 갈등, 사상 갈등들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분열되어 있고 하물며 남과 북이 하나 되지도 못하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남아 있잖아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남쪽에서도 선거 때가 되어지면 우스운 이야기지만 호남 지역에 가서 경상도 사람이 기름 못 넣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하나 되지 못하게 합니까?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 될 때가 있어요. 일본하고 축구할 때입니다. 그때는 하나 돼요. 온 동네가 하나 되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죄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언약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하나 되고자 하는 욕망과 죄성이, 이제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이 욕망과 죄성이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던 인간이 하나님과 분리되어져서 자꾸 구석으로 숨어 들어가 버렸어요. 분리되어져 버렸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게 되니까 결국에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인간관계가 분열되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외쳤던 아담과 하와가 분열되어져서 결과적으로 저 여자가 말미암아 내가 먹었나이다, 저 여자를 가리켜 서로 분열되어져 버려, 가정이 산산조각 나버렸다고요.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하니 가정이 분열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만 분열되어지는 것으로 부부가 분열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자녀들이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원망하고 공격하고 가인이 동생을 쳐 죽이는 책임전가의 과정, 저놈 때문에 내 제사가 연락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책임전가의 모습들이 가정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분열된다는 것이, 하나 되지 못하게 한다는 이 죄성이, 이 에덴 동산에 파고 들어왔던 이 죄성이 얼마나 인간을 피폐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이 분열적 죄성들을 우리는 예수 아래서 해결받을 때만이 가장 존귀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녀가 못마땅한 게 있으면 항상 뭘 이야기해요? 당신 집안 닮아서 그래.
조금 마음에 들면 뭐라고 해요? 우리 집안 닮아서 그래. 우리 집안은 그래도 양반이잖아. 자꾸 그런 식으로 닮아가잖아요. 여러분, 사탄이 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분열증이 생기게 만들어요. 여러분, 분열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생각으로 나눠져 버리는 것이 분열이잖아요. 정신세계가 분열되어질 때 분열정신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생각이 하나로 집중되어 나가야 될 것이 자꾸 흐려지게 만들고 분열시켜서 그 정신이 혼미하게 만든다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분열이 왜 생깁니까? 여러 생각들을 만들어내요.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가 자녀들이 다 다른 생각하게 되면 그 가정은 산산조각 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만약에 목사와 장로가 장로와 성도와 집사가 하나 되지 못하는 방법은 쉬워요. 다른 생각 가지면 그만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동상이몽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른 기대, 다른 가치관, 다른 우선순위를 추구합니다. 우리 교회도 급속한 부흥을 하는 교회이다 보니까 성도들의 신앙의 배경들도 사상들도 신학적인 어떠한 배경들도 다 달라요. 장로교 출신, 침례교 출신, 감리교 출신, 성결교 출신, 오순절파 출신들이 있다 보니까 또 장로교 중에서도 합동 측, 통합 측, 고신 측, 기장 측, 대신 측 등등을 나누다 보니까 이 많은 종파 가운데 각자의 가지고 있는 신학적 이념과 가치관들이 다를 수 있는데 오송생명교회가 추구하고 가르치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고 제 생각에는 이런데요, 제 신학은 이런데요 라고 한다면 그 우리 교회는 산산조각 나고 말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 진정한 건강한 교회, 성경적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중심이 하나 되는 거예요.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입니다. 내 생각하고 있는 인간적 기대나 나의 목적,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죄성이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복음이 우리 교회를 다스리는 겁니다. 예수 복음이 우리 교회에 있을 때만이 하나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죄성이 가득한 인간들로 채워지다 보면 그 교회는 절대 하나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목회자나 누가 유력한 누군가가 주인 되어지는 교회는 진정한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진정한 건강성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진정한 건강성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비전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각자 다른 꿈과 다른 계획 세우고 서로 다른 것을 하면 배가 어디로 가요? 산으로 자꾸 간다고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교회가 복음이 사라지고 교회가 예수가 사라지면 그 교회는 산에 가 있다고요. 다른 데 엉뚱한 데 가 있다고요. 그래서 건물 크게 짓는 거, 땅 많이 사놓는 거, 아니면 뭐 성령의 뭐 어떤 역사들, 뭐 예언, 물은 자꾸 이런 걸로 해요. 복음은 사라지고 예수는 사라지고 다른 것에 중심이 돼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복음이 중심이 되어지는 거룩한 교회 되어지길 바랍니다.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목표가 되고 결정이 되어지고 또 같은 갈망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 여러분 가정은 건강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 되는 방법은 공통 분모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공통 분모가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제 친구 목사님 이야기인데요. 그 친구 목사님이 젊었을 때 저도 그랬고 그분도 그랬는데 아주 어려운 교회로 부임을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부임을 하기 전에 좋은 소식이 와야 되잖아요. 야, 그 교회 참 잘 가게 됐구나. 근데 저 경기도 저 북쪽 지역에 있는 교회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자그마한 교회로 부임을 가게 되어졌는데 들리는 소리가 자꾸 노회에서나 들리는 소리가 그래요. 야, 그 교회 가면 문제가 있다는, 주의하라는 거예요. 자꾸 주의하라, 주의하라 하는 소리가 목사님들로 그 교회에 가면 유명한 괴팍한 집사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괴팍한 집사님이 오는 목사님들마다 하도 괴롭혀갖고 3개월도 못 버티고 쫓아낸다요. 자꾸 그 교회가 그런 소리가 들린대요. 그래서 목사님이 막 마음에 걱정이 되죠. 가기도 전부터 야, 은혜로운 교회야, 참 좋은 교회야, 가면 참 충만한 은혜가 있을 거야. 나는 하면 축복의 말씀이 오고 가야 되는데 야, 가면은 너 못 견디고 나올 것 같대. 몇 년도 몇 달도 못 견디고 나올 것 같대. 주의하고 조심하는데 그 집사님만 조심하면 돼 하는 말들이 자꾸 들린다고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정말 성령 충만한 은혜 속에 부임도 하기 전부터 이미 마음이 너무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기도하기를 오랫동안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제 마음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게 하셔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견딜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들려지는 소리에 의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그 괴팍하다고 하는 그 집사님의 마음을 하나님 만져주셔서 그분이 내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좋은 교회 세워져 가도록 하나님 그 집사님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오랫동안 기도하고 드디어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에게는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둘째 아이가 심장병이 있어요. 그래서 몇 발짝도 못 갖고 주저앉고 몇 발짝만 가도 가슴이 아프고 또 숨을 제대로 못 쉬니까 이 아이가 제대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늘 그 둘째 아들을 붙들고 기도한다고요. 늘 품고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새벽마다 기도하고 자녀의 생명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어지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부임을 했는데 그 교회에 부임하게 되니까 그 골팍하다고 하는 집사님의 아이가 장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랬대요. 다 다른 것 집어치우고 그런 것 저것 머릿속에 귀에 들려왔던 그런 소리 다 집어치우고 그 집사님의 아들을 자기 아들 품듯이 가슴에 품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생명 주님께서 귀하게 주신 생명이 온데 하나님 이 생명 우리 아들을 살려주신 것 같이 이 생명의 장애도 붙들어 주옵시고 잘 견디고 이기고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날마다 붙들고 기도하는데 아들 위해서 기도하듯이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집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눈물로 와서 목사님, 목사님, 목으시는 목사님들마다 이 아이를 쯔쯔쯔 하면서 걱정하고 또 때로는 힘들게 여겼지만 목사님처럼 가슴에 품고 기도해 준 목사님 생전 처음입니다. 제가 목사님의 든든한 목회 동역자가 되어주겠습니다. 목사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요. 함께 기도하고 함께 교회 세워. 그런데 놀랍게 그분이 천사처럼 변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게 부흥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떤 공통 분모가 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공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 환경과 상황이 다 틀린데 저와 여러분들의 공통 분모가 뭐일까요? 여러분, 저하고 여러분은 마음이 하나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유일한 목적이 공통 분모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공통 분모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탄의 계략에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똘똘 뭉쳐 하나라는 이 공통분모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정도 마찬가지고 구역도 마찬가지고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 공동체로 하나여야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무엇으로 공통분모를 찾아요? 학연, 지연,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공통분모인 오직 예수로 채워져 갈 때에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의 이 공통분모가 내 안에서 사라지는 순간부터 다른 것이 들어온다고요. 그곳에 다른 말들이 들어오고 다른 것들로 채워지게 되고 내 생각과 내 사상과 내 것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예수는 사라지고 복음은 사라지고 다른 것을 말하다 보니까 교회가 깨지고 분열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으로 채워지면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예수님의 공통분모가 되어서 영적으로 다른 점을 극복해 나가는 능력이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송생명교회가 예수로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영혼 속에 예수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구역이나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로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적으로 채워지다 보니까 모양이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각자 다 다른 생각들을 가지게 되고 잘못된 기대를 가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뜻대로 안 되면 상처받고 항상 실망하고 삐지고 짜증내고 분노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항상 못마땅하게 보이는 거예요. 항상 나쁜 것만 보여요. 왜? 핀트가 안 맞거든요. 공통분모가 없다 보니까 자꾸 달라져요. 생각이 달라지고 방법이 달라지고 이렇게 추구하는 게 달라지다 보니까 서로 욕하잖아요. 목사님하고 나하고 마음이 안 맞아. 안 맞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예수 안에서 공통분모가 있는데 예수 이야기해 두면 다 맞잖아요. 김장로하고 저하고는 안 맞아. 박집사 왜 저러는지 몰라. 자꾸 문제만 보인다고요. 여러분, 자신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가 건강하지 못해서, 내가 삐딱해서, 내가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채워지지 않아서 자꾸 다른 것들이 보인다고요. 여러분, 공통분모가 없고 하나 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다른 것이 보여요. 제가 예전에 전도사 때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습니다. 10대 선교회라고 하는 청소년 사역 팀이 있어서 제가 오랫동안 7년 가까이를 청소년 사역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련회를 크게 이렇게 많이 집례를 했어요. 중고등부 학생들, 청년들 대상으로 전국에 있는 2,000명, 3,000명씩 아니면 몇백 명씩 데리고 수련회를 항상 이렇게 진행하게 되어지는데, 저는 이제 대표 간사로 있다 보니까 그 일을 진행하는데 우리 친구 전도사님 중 하나가 정말 귀신처럼 아주 밝은 분이 있어요. 왜 그래요? 그분은 뭐냐면 청소년들 집회하다 보면 꼭 가져오지 말라는 꼭 가져오는 애들이 있어요. 꼭 담배 피지 마라 하면 꼭 담배 가져오는 애들이 있어요. 어디다 그렇게 꼬불 쳐오는지 모르겠어요. 모자 속에서도 다 오고 어디 옷 사이에서 나오기도 하고, 술 먹지 말는 거 어디 뭐 수통에다가 술 담아오는 아이들도 있고, 꼭 밤에 나가지 마라 하면 꼭 나가는 아이들이 몇 명 있어요. 여러분, 문제가 돼요. 밤에 모르게 담배 피다가 불 내면요 수백 명 수천 명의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꼭 가져오는 애가 있는데 저는 잘 못 찾아내요. 누가 어떻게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전도사님은 진짜 귀신이에요. 다 찾아내. 또 이리 와봐, 이리 와봐라. 모자 벗어 하면 나온다고요. 아니, 어떻게 찾아내요? 야, 너 그 수통 가져와. 그러면 그 벌써 술 냄새가 난다고요. 아니, 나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 그 친구는 그냥 찾아내요. 다 찾아내요. 그래서 제가 하도 신기해서 전도사님, 어떻게 그렇게 아이들을 잘 알고 그렇게 꼭 집어가지고 걔네들 찾아가고 너 오늘 밤에 나가면 죽어? 막 그러는데 어쩌면 그렇게 잘 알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한 말이 있어요. 내가 다 해봤어요. 자기가 다 해봤대. 그래 보니까 딱 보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걸 갖다가 여러분 돌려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마음에 뭘 품느냐가 다. 여러분 마음에 거짓이 많으면 다른 사람의 말이 다 거짓말로 들려요. 왜? 내 마음에 거짓이 있거든요. 그러니 다른 사람의 마음도 다 말도 거짓말로 들려요. 내 마음에 미움으로 가득 채워보세요. 다른 사람이 다 나를 미워한다고 생각해요. 내가 다른 사람 미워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도 나를 미워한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 말 자꾸 하는 사람이요, 다른 사람도 내 말 하는 줄 착각해요. 안 그렇거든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 일을 돌보며 남의 일을 돌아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 뭘 품어야 돼요? 예수의 마음을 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으면 다른 것이 보이고, 미움으로 채워져 있으면 미움으로 보이고, 거짓으로 채워 있으면 거짓이 보이고, 다른 것이 보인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내 마음에 예수로 채워지면 뭐가 보여요? 예수가 보인다고요. 사도 바울이 그 말하고 있어요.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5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너희 마음에, 아멘, 아멘. 너희 마음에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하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 안에 영혼이 하나 되는 은혜를 누리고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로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송생명교회 다른 말 하지 않아도 돼요. 대단한 프로그램 없어도 돼요. 우리 안에 예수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안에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고요, 거짓이 떠나고 미움이 떠나고 악한 것이 떠나고 사탄이 떠나고 오직 예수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 되는 방법은 낮아짐입니다. 낮아짐을 통해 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같은 마음을 갖기 원하는데 뭐를 원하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길 원해요. 제 아내가 가끔 저한테 할 때 내가 참 곤란할 때가 있는 게, 당신은 내 마음 몰라 하면 저는 여러분, 남자들이 제일 곤란할 때가 아내가 갑자기 당신은 내 마음 알아 하면 진짜 어렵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나도 내 마음 모르는데 어떻게 그 마음 알겠어요? 아는 척 해줄 뿐이지. 여러분, 그런 말 너무 막 하지 마세요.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어떻게 마음이 하나 됐냐면 낮아짐으로 하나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요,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를 왜 저질렀습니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여 그들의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얻어맞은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자리에 자꾸 높아지려고 하다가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에 반대되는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 오순절 사건입니다. 오순절 사건에 여러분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성령에 임하는 사건이 나타났잖아요. 그것이 뭐냐면 오순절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온 사건입니다. 성육신 사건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신 사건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의 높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와 같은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사건이 성육신 사건이고 오순절 사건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하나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8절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것이 바로 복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먼저 내가 낮아지고 죽어져야 되는데 잘 죽어지지를 못해요. 우리 교회가 먼저 죽어야 되는데 죽은 척만 하고 벼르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다가 조건만 내사오 나타나면 막 불쑥불쑥 올라오잖아요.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나는 데가 얼마나 많아요. 높아지려고 하는 데가 얼마나 많아요. 제가 짧은 시간을 했지만 30년 가까이 우리 오송생명교회 목회를 하다 보니까 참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성도들의 마음이 여러 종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올곧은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올곧아요. 그래서 그분에게는요, 너무 곧다 보니까 그분에게는 타협도 없고 또 정말 똑바로 가는 것 같아요. 얼마나 올곧은지 몰라요. 말을 해도요, 저는요 한번 정한 마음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요 절대 못 변합니다. 왜? 올곧으니까. 그 말이 틀렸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분들의 특징이 포용을 잘 못해요. 내가 정한 것 이상 나가지를 못해요. 이 길에서 틀렸고 저래서 틀렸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정말로 하나 만드신 분은요, 올곧은 분보다는 넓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더라고요. 여러분은 타협하거나 복음을 양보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예수와 복음 빼놓고 다른 건 다 넓어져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참 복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어떤 마음을 가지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을 받아주셨어요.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던지지 않으셨어요. 받아주셨어요. 실패한 베드로를 받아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올곧으신 분이지만 복음 앞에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히 올곧으신 분이지만 그러나 나머지는 다 넓어주셨어요. 품어주시고 받아주시고 안아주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뭡니까? 그들은 율법에 완전했어요. 완벽했어요. 올곧았어요. 율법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하지 못했어요. 예수마저도 여러분 율법으로 제단에서 그를 죽여버렸어요. 그들이 틀렸던 거 아닙니다. 율법으로는 완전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진정한 능력과 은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낮아져야 합니다. 예수 복음 안에 낮아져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예수는 믿었지만 30년, 40년 동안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했지만 내 마음에 아직도 녹아지지 못하고 낮아지지 못하고 내 마음에 예수의 마음이 없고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다른 것으로 가득 찼고 복음과 예수는 사라져버리고 종교인으로만 남아있다면 나를 한번 다시 한번 오늘 사도 바울의 말처럼 너희 안에 예수의 마음을 가져라 하셨던 이 마음을 우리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 되어질 때에 진정한 풍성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공통분모를 가지고 우리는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사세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세상 속에 예수의 복음 들고 선교사로 파송되어 나갈 때에 여러분 그곳에서 낮아지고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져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는 충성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 하나 되게 하시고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 되는 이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으로 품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예수의 마음으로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처럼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풍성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